<laughs> 게무가 꺼졌대쓰네. 게무가 꺼졌대쓰네. 게임이 꺼졌어. 어, 뭐야? 대박. 소름. 뭐지 이거? 어, 대박이네 이거. 계속하기 누르겠습니다. <laughs> 어, 짱이네. 아, 플, 아 그러네. 언더테일이 아니라 게임 이름이 플라위테일로 바뀌었네. 계속하기. 어우, 어우 소름. 뭐야? 저장. 최후네? 어, 뭐야, 저장도 안돼. 파일 삭제됨. 어, 연출 보소. 오우.
반가워. 나야 플라워. 노란 꽃 플라워. 너한테 정말 큰 빚을 졌어. 진짜 그 늙은 멍청이를 쓰러뜨렸구나. 네가 없었더라면 그놈을 이길 순 없었을 거야. 하지만 네 도움으로 놈은 죽었어.
얼굴 봐.
그리고 난 인간의 영혼을 손에 넣었지. 세상에, 너무 오랫동안 공허했었어. 다시 영혼을 얻는다는 거 기분 좋은데? 음, 꿈틀대는 게 느껴져. 어우, 왕따가 된 기분인가 보네. 그렇지? 뭐 그럼 완벽하네. 어쨌거나 난 영혼이 여섯 개밖에 없거든. 하나가 더 필요해. 그리고 신이 되는 거야. 그러면 내 새로운 힘으로 괴물들, 인간들
얼굴 봐.
모두 모두에게 이 세상의 진짜 의미를 보여줘야지. 아, 그리고 옛날 세이브 파일로 도망칠 생각은 하지 마. 영원히 없어졌거든.
오, 대박 진짜?
네 오랜 친구 플라위가 널 위해 바꿔줄 테니까. 네가 죽는 장면을 저장할 거야.
오, 잔인한데?
계속 계속 볼 수 있겠지. 나를 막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해? 넌 진짜 멍청하구나.
싸우는 거야? 어, 뭐야? 뭐야 저. 너 파마했니? 어느 미용실에서 했길래 그렇게 머리가 뽀글뽀글. 주둥이는 또 왜 이렇게 나불나불거려 이거. 어, 뭐야? 오! 헉! 오, 이거 뭐야? 짱 더럽게 생겼네? 그 와중에 손이 녹색녹색한 거 보소. 어, 뭐야? 저게 뭐죠? 저게 뭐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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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죠?
뭐 하시는 거죠? 이거는 뭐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잖아. 이거를 나한테 지금 깨라는 건가요? <laughs> 저한테 지금
이건 전부 나쁜 꿈일 뿐이란다. 그리고 넌 절대 못 깨어날 거야. 하하하하하.
어, 대박이네? 뭐죠 이제? 또 꺼졌네? 이런 식으로 쟤를 <laughs> 깨야 되는 거야? 어, 대박이다. 괜히 이게 그러네요. 진짜 이게 괜히 어 뭐야 헤헤헤 의지를 가지라는 게 아니구나.
내가 널 한 번 죽이는 걸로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?
의지를 가지라는 게 아니구나.
내가 널 한 번 죽이는 걸로 만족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?
하... 아유 약간 이거 계속 하다 보면 정신이 피폐해질 것 같은데?
<laughs>
내가 더 극혐이란 걸 보여주지. 내가 너보다 극혐이라는 걸 보여주지. 일단 첫 번째 공격은 다 피했고, 어, 화염방사기 공격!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? 대박인데?
Running, running, running.
주의 주의 주의. 이건 또 처음 보네. 뭐지? 뭐지? 나한테 왜, 왜 이러는 거죠? 아! 행동 행동! 당신은 도움을 요청했다. 오! 오! 피가 차오른다. 반창고냐 이거? 저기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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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요. 아우 더러워. 뭐냐 이게. 공격 공격 공격. 허 이거 참. 야 이거 장난 아니구만.
Running, running, running.
저기요? 저기요? 저한테 이러지 마세요. 그래도 잘 피하고 있습니다. 아, 맞았네. 아, 안돼. 행동, 행동. 먹어야 돼, 먹어야 돼. 당신은 도움을 요청했어. 뚜뚜뚜뚜. 오오. 반창고, 반창고, 반창고. 나에게 반창고. 아, 아, 못 먹었어. 아, 여기, 여기서 죽겠네. 이번 파일 저장. 불, 뭘, 불, 뭘 불러와, 뭘 불러와. 아, 불러오기 하면서 계속 날 때리네? 엉망이구만, 이거. 죽겠는데? 오! Running, running. 어, 저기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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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행동이 오고 있어. 먹어, 먹어! 먹었어! 어. 오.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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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빨리 먹어, 빨리 먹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아이, 날파리 이거 벌레들. 오, 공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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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공격 눌렀고. 얘들 극혐이네. 아, 여기서 만만할 줄 알았는데. 피하고, 오케이. 이제까지 약간 패턴을 파악했어요? Runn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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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뭐, 김정은 핵, 핵폭탄이라고? <laughs> 김정은 핵폭탄이래. 이거 뭐야? 저기요? 저기요, 저기요? 나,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지 마세요. 공포, 파괴, 슬픔, 공포, 슬픔. 행동! 도와주세요! 어, 피피피. 어, 피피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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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얼마 못 먹었어. 와, 나 이거 지금, 나 이거 진짜 싫어. 아우, 극혐. 아, 방금 피했는데 또 불러왔어, 제가. 어. 야, 아직 살아있는 게 용하다. 아, 집중하게 되네. 저기요? 뭐죠? 저기요, 뭐죠? 이거 지금 저한테 피하라고 지금. 아, 맞았어, 맞았어. 행동. 오, 먹어, 먹어. 이거, 야, 이건 피하는 게 아니야. 먹어, 먹으라고. 만피! 아, 만피는 못 됐네.
저쪽으로 튕기고 이쪽으로 튕겨오고 피하고. 아, 이거, 이건 못 피하겠어요. 이건 도저히 못 피하겠어. 화염방사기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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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. 당황할 필요 없어. 아, 이거 이거 어려운데? 껌 피하고 날파리 피하고 날파리 피하고 오케이. 어, 화염방사기 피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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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Warning warning warning. 하, 빡세다. 뭐야, 총이냐? 아, 아, 궤적이구나. 아, 맞았다. 어, 궤적. 궤적만 잘 보고 피하면 돼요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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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야, 이거 먹어 먹어 먹어. 아, 많이 못 먹었어. 뭐야? 이거 뭐지? 먹어 먹어 먹어. 뭔지 모르지만 먹어. 인간의 영혼아, 날 도와줘. 너희들 인간의 영혼이지. 플라위의 디펜스가 영이 되었다. 어, 이거 느려졌어 느려졌어 느려졌어. 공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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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희망감! 나에게 희망을 줘. 공격! 오케이, 공격. 어, 맞아 맞아. 공격. 어, 너무 많이 맞았, 너무 많이 맞았다. 공격! 피 먹고. 공격! 공격! 먹어! 공격! 공격! 공격 눌러야 돼! 공격! 어, 공격! 희망 줘! 공격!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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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! 공격! 와, 이거 이거 너무 빨라, 너무 빨라! 공격! 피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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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! 공격 공격 공격! 공격! 피 먹고 공격! 오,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. 희망 희망 희망. 공격 공격. 아! 피 못 먹었어. 죽겠다. 피 먹고 공격! 공격 공격 공격. 여러분들 미안해, 채팅을 볼 정신이 없어. 반창고 먹고 공격. 아, 공격. 먹고 반창고 먹고 공격. 날파리 피하고 피 먹고 공격 공격 먹고 공격 공격. 아, 이건 피하지 못하겠어 진짜. 이거 어떻게 피해. 공격. 반창고 공격. 어, 핵, 핵폭탄이다. 공격. 안돼, 피줘 피줘 피줘. 아, 아.
<laughs> 아, 핵빡세 진짜. <laughs> 너무 빡세. 아, 삼 번 파이블로 뭐야?
이, 이 멍청한 놈!
어! 아, 뭐야? 그만해! 하지만 난 살아있지.
헤헤헤, 진짜로 날 이길 수 있으리라 생각했어? 난 이 세계의 신이야.
신이 너무 못생긴 거 아니야?
넌 가망이 없어. 쓸모없는 친구들도 널 못 구해줘. 도와달라고 해봐. 엄마 아빠 누가 좀 도와줘요.
행동. 당신은 도움을 요청했다. 뭐야?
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어. 이런 참 안 됐네. 어느 누구도 네가 죽는 모습을 못 볼 테니까 말이야.
어잉?
아니! 어떻게? 그, 그럼 다시
불러오기 실패.
내 힘이 어딜 간 거야?
네 힘은 내 콧구멍으로 흡수했지. 하, 네 힘은 내가 흡수했다.
저것들이 뭐라는 거지? 안 돼! 그럴 순 없어. 너희 내 명령을 따라야 한다고. 그만해.
나도 갈겨야지.
그만!
다다다다다다다다. 뭐야? 얘, 얘 근데 걔 아니에요? 아, 얘는 좀 더 고민되네? 이런, 이런 악의 무리는 잡아야 되지 않을까? 아, 그래도 뭐 나중에 어차피 몰살할 때 다 죽일 거니까 <laughs> 지금은 자비를 베풀어 줍시다.
뭐, 뭐 하는 거야? 내가 무슨 교훈이라도 얻었을까봐?
아, 아, 어차피 자비 한번 했으니까 계속 해주지 뭐. 하다가 바꾸는 건 아닌 것 같고, 달라지는 거 없어도 자비를 베풀어 줄게. 자, 비. <laughs> 자, 비. 너에게 비를 내려줄게. 아, 돌아온다고? 그럼 또 죽여주지. 날 죽여버릴 거야. 야, 정신을 못 차리네. 왜 자꾸 공격하라고 날 도발하지?
네가 사랑하는 모두를 죽여버릴 거야.
됐고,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자비. 구독하세요. 자비. 좋아요 눌러주세요. 자비. 매너 채팅해주세요. 자비. 아 몰라. 이제 그만해. 나 이거 키보드 눌린 거 지쳤어. 이해를 못하겠으면 그냥 배워, 이 친구야.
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.
플라위는 도망쳤다. 도망칠 힘은 있었나 보네. 뭐야? 오, 언더테일 by 토비 폭스. 뭐야 이건? <laughs> 뭐지 이건? 이게 크레딧인가? 크레딧이 나오고 있네. 뒤에 뭐 이어지는 스토리나 뭐 그런 거 없나? 따르릉.
어이, 여보세요? 음, 그냥 메시지 남기지 뭐. 그래, 시간이 꽤 지났네. 여왕님이 돌아와서 지금 지하세계를 다스리고 있어. 또 새로운 정책을 선포했는데 이곳으로 떨어지는 모든 인간은 적이 아닌 친구로 대접받게 될 거야. 아마 그게 최선이겠지. 아무튼 왕이 모았던 인간의 영혼들이 사라져버린 것 같아. 그러니까 어, 왕의 계획은 당분간은 취소된 것 같네. 이곳 사람들은 왕께 벌어진 일에 가슴 아파하고 있고, 우리의 자유는 암담해서 보이지도 않지만 여왕님은 우리가 희망을 버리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어.
아, 죽었지?
그러니 음, 이봐, 우리가 이 아래에서 포기하지 않는 한 너도 어디에 있든 포기하지 말라고. 알겠어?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우리는 여기서 나갈 거야. 샌즈 형, 누구랑 이야기해? 어, 아무도 아니야. 뭐? 아무랑도 말 안 하고 있었다고? 난 아무랑 말할 수 있을까? 여기 마음껏 해봐. 잠깐만 기다려봐. 나 이 번호 알아. 야, 인간! 요즘 어떠냐? 나는 잘 지낸다.
아, 왕실 근위대가 해산됐구나. 음. <laughs> 뭐하고 살긴. 넌 원래 그러고 살았잖아. 안타까워하지 않아. 괜찮아. 언다인이 왜? 아, 직장을 잃었다고? <laughs> 언다인처럼 강한 친구는 어, 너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어. 직업을 줬다고? 핫도그 노점에 고용했대. <laughs>
걘 아직도 널 비난해.
아, 아 쓰고, 아 쓰고, 아, 왕. 내가 죽인 거 아니잖아. 나한테 복수한다고? 음. 내가 이겼는데?
언다인이랑 같이 나가고 싶거든. 너를 다시 볼 수 있게 되겠지.
난 어디 있는 거지?
자주 연락해. 그럼 우리 계획이 더 쉬워질 거야. 안녕.
딸깍. 어?
이봐, 네가 날 이겼으니 생각해봤는데 누군가를 죽이는 게 정말로 꼭 필요한가? 잘 모르겠어.
부탁이 있대. 처음부터 다시 여기까지 와봐. 단 한 명도 죽이지 않고. 아, 이게 순서. 정상적인 순서구나. 그러면 왕을 죽이지 않겠다고. 오. 음. 이렇게 이제 불살 루트를 타라는 메시지를 남기고 이 게임은 끝이 났군요. 언더테일. 자, 드디어 첫 번째 엔딩을 봤습니다. 음, 사실 이거를 제가 엔딩의 경우의 수가 얼마나 많은지를 한번 찾아봤는데 뭐 대사까지 치면 몇 천 가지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대사가 하나하나 달라지는 것까지 치면. 자, 이제 이 상황에서 자, 방금까지 되게 암담한 네, 분위기의 게임으로 돌변했는데 어쨌든 다시 즐거운 브금을 들으니까 기분이 좋네요. 자, 이거 리셋을 하고 이제 다음부터는 어, 불살 루트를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